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블랙매직 디자인에서 새롭게 Cloud 관련 제품을 소개를 했는데요. 뭐 미니 패널도 그렇고 라이브에 사용하는 에이텐 미니 익스트림 아이에스오까지 워낙 이 블랙매직 디자인 제품들이 영상 제작을 할 때 workflow에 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Cloud 제품들은 또 어떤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 궁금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내장 storage가 있는 완전 NAS 형태의 제품이 아니라 저장 공간은 따로 없이 Cloud 기능만 사용할 수 있는 Cloud Pod 제품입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블랙매직 디자인이라고 음각된 로고, 또 전면에 길게 사용 중임을 알 수 있는 lighting bar가 있어요. 후면 포트는 왼쪽부터 전원 포트, 텐 기가빗 이더넷 포트, 그리고 유에스비-C 포트 두 개, 마지막으로 에이치디엠아이 아웃 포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각 포트의 역할에 대해서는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초기 세팅을 위해서 전원을 연결하고 일단은 이더넷 포트가 아니라 유에스비-C 케이블로 직결해줍니다. 그리고 본인이 사용하는 오에스에 맞게 Cloud Store Setup 앱을 실행해주면 연결되어 있는 기기를 자동으로 인식해요. 설정창에 들어가서 하나씩 어떤 기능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Setup 화면에 보면 이름을 설정할 수 있고 언어 설정도 가능한데요. 지금은 한국어 지원이 좀 안 되는지 변화가 없더라고요. 그 아래로 시간 설정은 자동으로 두면 알아서 가지고 옵니다. 네트워크는 고정 아이피 원하시는 분들은 따로 세팅을 하시고 아니면 기본값 그대로 두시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게 아래 관리자 설정을 유에스비로만 할지 유에스비와 이더넷 연결 모두 가능하게 할지 설정을 해야 합니다. 일단 저는 내부 네트워크를 제한적인 인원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냥 이더넷까지 포함하는 설정으로 좀 쉽게 사용할 수 있게 했어요. 다음으로 Cloud Sync 탭에서는 외부 Cloud 서비스와 연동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드랍박스와 구글 드라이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뭐 현재는 드랍박스만 가능한 것 같아요. Storage 내에 원하는 폴더를 드랍박스에 지정한 위치에 항상 동기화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외부망에서 Cloud Pod으로 바로 접속하는 방법으로 storage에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고 또 보안 문제도 있기 때문에 외부 접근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필요했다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storage 탭에서는 storage를 읽기 전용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촬영 원본 소스 보호 차원에서도 필요하지만 제가 뒤에 따로 설명을 할 건데 아주 최소한의 보안 설정을 위해서 사용하게 되는 기능입니다. 끝! 정말 더 이상 설명해야 될 기능과 설정이 하나도 없어요. 제품 컨셉과 기능이 아주 심플하다 보니까 뭐 설정도 딱히 더 노력을 드릴 것도 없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제품의 가장 기본 컨셉에 맞게 촬영이나 편집 소스를 쉽게 공유하는 데 많이 사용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공간에서 대다수의 촬영을 마치고 나면 바로 제 방에 있는 Cloud Pod에 씨에프 Express 리더기를 연결합니다. 따로 나스에 올리거나 외장하드에 담아서 보내주거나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촬영 완료된 소스를 연결만 해줘요. 그러면 편집 작업을 할 곳에서 바로 Cloud Pod storage로 접근을 해서 파일을 가지고 가거나 뭐 아니면 필요한 클립들을 직접 확인하고 필요한 컷만 가져가는 형태로 바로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모든 클립을 이렇게 작업하지는 않고요. 보통은 편집이 어느 정도 진행되는 중에 추가 컷이 필요할 때 이렇게 몇 개의 컷을 공유하는 데는 확실히 편리하더라고요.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스튜디오와 편집실이 함께 있는 사무실에서 쓰기 가장 좋은 방식이었습니다. 저도 스튜디오 따로 갖고 싶네요. 다음으로 에스에스디에 담긴 프로젝트를 간단하게 수정하는 정도는 네트워크 상에서 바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미 제 손에서 일 차 편집이 끝나고 이 차 편집까지 마친 상황에서 수정이 발생했을 때, 그러면 막 번갈아 가면서 여러 명의 작업자가 영상을 손봐야 되잖아요. 이때 필요한 사람이 에스에스디에서 프로젝트를 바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Cloud Pod에 십 기가빗 포트가 있긴 하지만 사실 내부망 전체를 십 기가빗으로 구성을 한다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도 메인 편집 시스템만 십 기가빗으로 연결을 해서 쉽게 대용량 프로젝트 파일이나 촬영본을 옮길 수 있도록 해뒀고요. 다른 컴퓨터에서는 간단한 편집에 대응할 수 있는 정도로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Dropbox sync를 통해서 데이터를 외부에 공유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입니다. 앞에 두 케이스는 모두 내부망 사용을 전제로 해요. 그래서 브이피엔을 통해서 외부 접속을 가능하게 할 수는 있지만 그러면 활용할 수 있는 대안이 오히려 너무 많죠. 이건 그냥 외장 에스에스디를 꼽기만 하면 되는 게 중요한 요소라서 그렇게 사용하고자 했습니다. Dropbox에 sync할 폴더 설정은 아까 다 마쳤고 여기에 더 쉽게 사용하기 위해서 몇 가지 장치를 더 해뒀습니다. 저는 Synology 나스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싱크된 모든 영상과 데이터들이 알아서 나스까지 들어와 있으면 좀 더 작업을 이어나가기 좋기 때문인데요. Synology의 클라우드 sync를 통해서 Dropbox의 모든 데이터가 Synology에 저장해둔 폴더에 자동으로 싱크되도록 했습니다.
즉, 블랙매직 디자인 Cloud Pod이 데이터를 드랍박스로 보내주고 드랍박스에 올려진 데이터는 다시 지정해둔 시놀로지로 자동으로 동기화가 되어 있는 거죠. 이러면 제가 Cloud Pod을 뭐 외부 촬영이나 출장에 가져가서 촬영을 마친 후에 저장 매체를 꽂아두는 것만으로도 사무실에 돌아오면 바로 저는 시놀로지에서 편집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편리했어요. 구매 전에 꼭 알아둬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이 Cloud Pod 제품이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보안 솔루션은 하나도 없습니다. 로그인 하나 할 필요 없고 그냥 같은 네트워크 망 안에만 있다면 유저 누구나 에스엠비를 통해서 데이터에 접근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불특정 다수의 유저와 네트워크 망을 공유한다면 상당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설정에 대한 어느 정도의 지식을 갖고 상주하는 특정 인원이 사용하는 메인 내부망과 게스트망을 완전히 분리시켜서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만약에 외부에서 사용해야 하는 경우라면 뭐 민감한 데이터는 아예 사용을 하지 않아야 되고요. 아까 보여드린 read only 옵션을 꼭 켜둬서 원본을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장치로 활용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통 사용 중인 에스에스디를 뽑을 때 마운트를 해제하는 작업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현재 사용 중인지 아닌지를 알아야 되는데 앞쪽에 라이트 바에 불이 켜져 있고 아니고를 보고 알 수는 있거든요. 하지만 이것도 사실 그냥 대기 중인데도 켜져 있는 경우가 많아서 무작정 기다리기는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고정으로 두고 사용을 할 때는 에이치디엠아이 아웃에 디스플레이를 연결을 해두면 현재 사용 중인 유저가 누구고 대역폭은 얼마나 사용하는지 알 수 있으니까 자주 에스에스디를 연결하고 제거해야 한다면 뭐 고정적으로 디스플레이 하나를 할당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클라우드팟은 워크플로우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확실하게 정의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스튜디오와 편집실을 동시에 운영하면 워크플로우상 촬영팀에서 편집팀으로 데이터 이동이 필요하잖아요. 그 과정을 유연하게 연결할 수 있는 제품인 건 확실해요. 그리고 스튜디오와 떨어져 있다면 제가 보여드린 시놀로지 나스의 기능을 이용해서 더 수월하게 작업을 이어갈 수도 있고요. 하지만 다른 말로는 그만큼 확실한 제품이기 때문에 대다수에게 범용적으로 필요한 제품은 아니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은 좀 더 설정에 어려움은 있지만 나스를 선택하는 것이 더 맞겠죠. 저는 일단 나스와의 조합으로 사용하는 과정이 너무 편해서 계속 쓸 생각입니다. 어차피 나스로 모든 데이터를 보내는데 그게 촬영 후에 그냥 꽂아두기만 하면 업로드까지 완료되는 게 진짜 편하더라고요. 한 이 주 정도 사용해본 소감인데요. 계속 활용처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궁금한 점 알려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 자, 장비는 다 갖췄으니까 이제 편집자만 구하면 되겠다. 편집자를 찾습니다. 구인 광고를 내야 될까요? 하...